지금부터 화엄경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기 반야심경.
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온개공도일체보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시역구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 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보공중무생무수상행시 무아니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 내지 무노사영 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 무덕이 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가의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주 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청법가. 큰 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장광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참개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류 해인삼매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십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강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가야차왕 제대용왕 구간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이천 야마천왕 도솔천 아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음천 변정천왕 광과천 대자재왕 불가설 고현문수 대보살 법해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광염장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거여비구해각덕 무가세자 무가이 선제동자 동남녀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제제일 거군해운 선주성.
해탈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선 성렬바라자행여 성견자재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염조광 개광화 무동우바변행해 우바라화장자인 다시라선 무상서 사자빈신 다수민 이실지다거사인 관자재존 여정치 대천안주주지신 아산발연주야신 모덕정강주야신 이목관찰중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적정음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반여 마야부인천주광 변우동자 중해가 현성경고해탈자 묘월장자 무성부 재적정바라문자 독생동자 유동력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주 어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여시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사 일십일일 역구일 세주묘엄열애상 고연삼매세계성 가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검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솔천궁품 도솔천궁계참품 십대향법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불부사 여래십신상해품 여래수호 공덕품 보현행금 여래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 개송경 삼십구품 원만교 궁성차경신수지 초발심시 변정가 안자여시 국토에 심영기로
자나불
법성월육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바 일체진중여여시 무량원법적일념 일념즉시 무량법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잡남격별성 소발심시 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령 무분별 십불보현대인경 너인의 인삼매중 건출여의 부사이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자 환본제 파식망상필구덕 무연선교 차결이 이가수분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상 구해부동명이.
어, 오늘 <clears throat> 어느새 유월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본강에 들어가기 전에 에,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에, 제오십이 권, 벌써 이렇게 오십이 권이 우리 손에 돌아왔습니다. 점안식을 하고 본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래 출현품, 제가 아주 어, 화엄경 가운데서 어, 강력하게 추천하는 어, 품이 두 품이 세 품 있나? 어, 여래 출현품, 이세간품, 다음에 나오는 이세간품, 저기 저 현수품, 신이 도운 공도 뭐라고 하는 그 현수품, 정행품하고 현수품하고 같이 십사 권, 십오 권에 있는 그 현수품, 어, 이 세 품을, 어, 특별히, 에, 제가 눈여겨보고 사람들에게 많이 권하는데, 오늘 여래 출현품 그 세 권 중에 마지막입니다. 마음 담아서 큰 소리로, 어, 읽는 것으로 점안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의 경계가 한량없듯이 부처님의 경계도 또한 그러, 그러해. 마음 경계 뜻으로부터 났듯이 부처님의 경계를 이와 같이 관찰할지니라. 용왕이 본고장을 떠나지 않고 마음의 위력으로 큰 비 내리니 빗물은 오고 가는 곳이 없어도 용왕의 마음 따라 흡족히 적시듯이 열 가지 힘 모두도 그와 같아서 오는 데도 없으며 가는 데도 없으나 깨끗한 마음 있으면 몸을 나타내어 법계처럼 큰 것이 모공에 들어가도다. 바다에 진귀한 보물이 한량없거든 중생과 땅덩이도 그와 같으며 물의 성품 한 맛으로 차별 없으나 그 속에 사는 것은 이기이기 각각이듯이 여래의 지혜바다도 그와 같아서 일체 모든 것이 한량이 없어 배우는 이 다 배우니 지위에 머무니 모두 다 그 가운데서 이것도다. 어, 여래라고 하는 아주 큰 아주 <clears throat> 명제를 어, 세워놓고 어, 여래가 이 세상에 오신 <clears throat> 뜻을 열 가지로 쭉 이렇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그 설명이 그 <clears throat> 다른 그 부처님의 일대기를 설명하는 입장과 이 화엄경에서 여래의 일생을 <clears throat> 그리고 열 가지 입장을 이야기하는 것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어, 우리가 뭐 익히 부처님의 생애, 뭐 부처님의 일생, 무슨 팔상성도, 팔상록, 어릴 때는 옛날에 팔상록이라고 하는 그런 그 부처님의 일대기를, 어, 팔상성도를 중심으로 해서 기록한 내용이라 해서 팔상록이 상당히 유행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부처님의 생애를 기록한 내용의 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건데, <clears throat> 그런 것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어, 일반적인 내용이라면은, 어, 이 <clears throat> 여래 출현품 이것은, 어, 전혀 차원을 달리한, 어, 달리한 그런 그, 어, 여래 출현의 의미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 또 이 여래 출현은 금방도 우리가 서문에서 인용한 몇 구절을 잠깐 보았지만 이것은 어, 우리의 그 한마음의 여래, 진여열애, 진여불성의 여래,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진여불성의 여래, 어, 여기에 중심을 두고 이해하고 설명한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고는 어, 해석할 길이 없고 답이 없어요. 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우리 한마음의 이치는 아무리 아무리 어, 연구하고 또 천착하고 따지고 분석하고 해봐도 어, 우리들 <clears throat> 중생들의 마음은 한계가 있어서 어, 크게 깊이 이해가 안 돼요. 어, 그나마 우리 불자들은 하도 많이 이제 마음의 문제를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한 그런 그, 어, 이해가 있습니다. 마음에 대해서. 어, 그렇지만은 아직도 어, 턱도 없어요. 어, 너무너무 이 마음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정말 무량, 무수, 불가설, 불가설, 불찰, 미진수의 그런 그 광대하고 심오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설명해도 어, 다 설명할 수가 없고 이해해도 또 천착을 하고 어, 분석하고 파헤쳐도 쉽게 그렇게 어, 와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깨달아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궁궐에 가서 깨달아야 제대로 알지, 깨닫기 전에 뭐 사량 분별로 사유로서 이해하는 것은 그건 한계가 있다. 아, 그런 아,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이제 어, 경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분석해보고 사유해보고 또 그것을 어, 천착해보고 하는 것이 음, 우리의 할 일입니다. 어, 이 여래 출현품을 우리가 이제 세 권까지 다 받았으니까 어, 잘 공부하시기를 에, 바랍니다. 이건 뭐 어, 한두 번 읽어가지고 이해되는 것도 아니고 어, 열 번, 스무 번 읽어서 이해되는 것도 아니고 깊이 사유하고 음미하고 음, 그래야 어, 조금 이제 맛을 느낍니다. 근데 맛을 제대로 느끼기 시작하면요, 어, 도저히 이 맛에서 어, 혀를 뗄 수가 없어. 어, 너무 참 이 세상에 없는 그런 아주 뛰어난 맛이라. 어, 너무 뛰어난 맛이라. 어. 환희롭고 흥겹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그걸 법열, 법락, 어, 그렇게 말해. 법락이라 그래. 법에 대한 이해, 법을 이해하는 데 대한 그런 즐거움이죠. 어, 이건 뭐 세상에 그 어떤 맛하고도 비교가 안 되는 그런 그, 어, 맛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열심히, 예, 한 시간이라도 더 투자한 마, 하면은 그 씹고 맛을 보면은 그마치 또 그 맛이 거기서 우려납니다. 어, 그것을 이해해야 돼요. 음. 자, 아, 우리 본교재 지난 시간에 아주 통쾌한 품, 어, 통쾌품이라고 할까요? 범행품. 음, 무엇이 범행이냐라고 하는 데 대해서 어, 우리가 그 아주 참, 어, 한 시간에 한 품 다 떼기도 하고 그것도 또한 통쾌하고, 어, 내용도 또한 통쾌하고, 어, 그러한 내용을 어, 공부를 했는데, 음, 요즘에 뭐 큰 스님께 묻습니다라고 한 말 가지고 그래서 하는데 무엇이 큰 스님이냐, 참 너무 무식한 사람들이 그런 주제를 잡아요. 그 뭐 저희는 딴 데 있어요. 물론 어, 진짜 큰 스님에게 묻고 싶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 사람들 저희는 전부 정치적인 그런 문제로 그렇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렇게 꾸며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라 그건 뭐 문제 삼을 건 없는데, 큰 스님이라고 하는 거 어, 아, 이야기 났으니까 말이지만 이 앞에서 우리가 범행품에서도 뭐 봐서 우리는 대강 <clears throat> 그 실체를, 어, 모든 존재의 실체를 우리 화엄행자들은 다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전통적으로 불교 안에서 진짜 큰 스님은 어떤 분이냐, 어, 잘 들었어야 돼요. 음. 그, 아, 막 출가해가지고 아주 서릿발 같은 신심으로 한참 정진할 하는 그런 그, 어, 젊은 스님들, 어, 그것도 소임이라고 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지도 않, 않고 강원에서 공부한다든지 염불원에서 염불한다든지 선방에서 참선한다든지 율원에서 율장을 연구한다든지 하는 그 네 곳에서 공부하는 스님들, 그게 진짜 큰 스님들이라. 그런데 소임 맡기 시작하면은 불교하고는 거리가 멀어져 버려. 소임 맡은 스님들은 이미 큰 스님이 아니야. 아무리 뭐, 어, 절을 수십 개를 운영해도 큰 스님이 아니야. 왜냐? 절만 관심 있지 불교에 관심 없어. 절 운영에만 관심 있지 불교에 관심 없어. 그래서 옛날부터 이판 사판이라는 말이 났어요. 그래서 사판 중은 중으로 취급 안 해. 예. 그 사판 중은 나가서 뭐라고 하든지 아무 관, 그 관계 안 했습니다. 뭐 나가서 무슨 짓을 하든지 화주 잘 해와가지고 저 이제 가람수호 잘하고 공부하는 대중들, 어, 외호 잘하고 굶기지 말고 외호 잘하기만 하면은 그 사람들은 나가서 뭘 하든지 아무 관계를 하지 않습니다. 아예 내버려 뒀어요. 그래서 사판중이라.
왜 안, 안 그러면 왜 사판중이라 하겠어요? 사판중은 중이 아니란 뜻이라, 그게. 예, 본래. 그걸 알아야 돼. 우리 불자들 그거 잘 몰라. 아, 그래서 이판중 진짜 공부 잘하는 스님들은요, 그 사람들이 나가서 무슨 짓을 하고 오든지 우리 굶기지 않고 절에 비만 안 새게 하면은 그냥 용서해 주는 거야. 봐주는 거야. 그거 어려운 일이니까. 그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공부하기도 어려운 일이야. 어, 그래서 공부하는 그 네 파트의 스님들만 진짜 큰 스님이다. 그리고 그 네 파트에 들어가는 스님들도 칠십이 넘으면 큰 스님이 아니야. 어. 왜냐? 육십 세가 넘으면 환계를 해. 환계. 지원해서 환계를 하는데 지원해서 환계를 안 한 사람은 칠십이 넘으면 자동 환계야. 그렇게 돼 있다고. 스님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칠십이 넘으면 자동으로 스님이 아니라. 그리고 육십에서부터 지원하면은 환계가 가능해. 나는 지금부터 몸이 이렇게 늙고 병들었으니까 스님 생활을 어, 사표합니다 하는 것이 환계야. 어, 그러면 이제 이 스님은 마음대로 살아도 돼. 환계만 하면은. 근데 육십이 되기 전에 환계는 못하게 돼 있어. 육십부터 환계하게 돼 있고, 그래도 건강하고 열심히 공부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칠십이 넘었다. 그러면 자동으로 환계가 돼버려. 어, 자동으로 환계. 그 스님 어디 가도 걸리지가 않아. 무슨 짓을 해도 걸리지가 않도록 돼 있어. 그럼 그 스님들은 큰 스님도 아니야, 이제. 예. 진짜 큰 스님은 네 곳에서 율원, 강원, 선원, 염불원 이 네 곳에서 열심히 수행하는 사람들, 아무 세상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절에 비가 새는지 뭐 끼를 굽는지 마는지 그것도 전혀 관심 쓰지 않고 오롯이 그저 어, 공부만 한 그 스님들이 진짜 큰 스님들이에요. 예. 그런 내용을 모르고 무슨 뭐 이렇게 소임 맡은 사람이 큰 스님인 줄 아는 거라. 정작 절에서는 소임 맡으면 그때부터 내놓은 스님이야. 어, 내놓은 사람이야. 사판중이라고 해서 아예 내놨어요. 그래서 스님으로 취급 안 해요, 사실은. 실제로. 나가서 뭘 하든지 공부하는 대중들 잘 먹여 살리기만 하면 뭐 봐주는 거야. 너그야 뭐, 아이, 그래. 뭐, 어, 가서 화주 좀 해오고 뭐 하고 절, 어, 운영 잘하고 가람수호 잘하고 대중 외호하기만 하면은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하고 내버려 두는 거야. 그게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그게, 어, 있었던 일이라. 그게 그 저기 저 뭐야, 어, 경전에 기재되지 아니한 불교라. 어. 그걸 모르는 거지. 예. 일반인들이 그거 모르는 거야. 절에서는 아예 사판중은 이렇게 딱 제시나. 안 그러면 왜 사판중이라 하겠어요? 사판중이라는 말 속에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 너희는 마음대로 살되 공부하는 스님들 외호 잘하라. 아. 아. 그러잖아요. 그래서 잘 이제 뭔가 눈에 싹 들어오죠, 이제. 예. 이해가 다 되지. 예.
왜냐? 절 운영하고 하려면은, 어, 그게 <clears throat> 어떤 스님 그러잖아요. 선방에 있다가 어떻게 절을 하나 맡아가지고 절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건물 좀 세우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화두는 이미 도망간 지 오래고, 어떻게 하더라도 이 그 저 돈을 화주해가지고 절을 질까 말까 하는, 어, 절을 질 수 있을까 하는 그 생각, 그 밖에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어, 화두가 도망간 지 이미 오랜 거라. 어, 그렇잖아요. 그게 사실이거든. 그럴 수밖에 없는 거라. 그래서 내놓은 거야. 어, 이미 소임 맡았다 하면 딱 내 제쳐버려. 사판중 이렇게 해가지고 딱 제쳐버려. 어, 그냥 이름만 중이야. 어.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을 두고 큰 스님이라고 하고 스스로 그렇게 큰 스님이라고 설정해놓고 큰 스님에게 묻습니다 하고, 진짜 큰 스님은 따로 놔두고, 어, 알지도 못해 그 세계는. 진짜 공부만 하고 정말 세상사에 관심 없이 공부에만 열중하는 스님들은 따로 딱 있는데, 그거는 고스란히 있는지도 모르고 그, 그런 사판 정자.